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아주 강릉에서 유명하고 아주 특별한 매물을 준비했습니다. 강릉시 왕산면 도마리에 위치한 그야말로 전통 고풍 소품 박물관, 볼거리 커피숍, 전통 찻집, 그리고 관광용으로 아주 적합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강릉과 정선을 잇는 뻥 뚫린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는데요. 본 부동산 내에는 과수원 그리고 고풍 소품 박물관으로서 약 40년 동안 전국을 이렇게 누비면서 모은 소품들이 아주 가득합니다. 자, 본 부동산은 2차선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강릉 KTX까지는 승용차로 13분 거리, 강릉 IC까지는 7분 거리, 그리고 주변에 바로 옆에 왕산면사무소 그리고 마트가 있습니다. 본 부동산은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20%, 용적률 8%입니다. 자, 그야말로 볼거리 민박 또는 볼거리 이렇게 아주 박물관을 방불케 하는 그러한 특별한 부동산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까 합니다. 참 제가 이걸 소개하면서도 상당히 아주 흥미롭고, 와, 어떻게 이렇게 전국을 누비면서 약 40년 동안 이렇게 많은 소품들을 이렇게 모을 수가 있을까 하고 참 감탄에 감탄을 자아내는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아주 흥미진진하고 정말 아주 재미있기도 하고요. 잘 활용을 하면은 멋진 부동산으로 탈발꿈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뻥 뚫린 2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요. 총 토지 면적은 1799평입니다. 토지 내에는 창고시설, 아주 이 창고시설 2층 창고에는요, 52평짜리 창고에 아주 소품 유명한 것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자, 본부동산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으로 그랬죠. 개발 가능한 것은 이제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주택으로서 4층 이하의 건축이 가능합니다. 일종, 이종 근생, 판매시설, 또 여러 가지 노의사시설, 생산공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생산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강릉에서 KTX까지 13분 거리, 강릉 IC 7분, 그리고 바닷가까지도 한 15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는 양호한 교통망에 위치한 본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현장은 사장님, 제가 여기 와보니까, 야, 여기가 그 강릉시 왕산면, 왕산이죠?
예, 왕산면.
근데 여기 와보니까 이 사장님 아주 취미도 굉장히 독특하시고, 여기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네, 그죠?
해안 잘 되지요. 일조권도 좋습니다.
그렇죠. 일조권도 좋고, 그야말로 볼거리 민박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여기를 쭉 민지 촬영하기 전에 한번 투어를 했는데, 야, 사장님 참 대단하시네. 아주 흥미진진한 그런 부동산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씩 들어가면서 봅시다. 어디.
예, 그러지.
자, 이제 이렇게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사장님이 이제 그 볼거리 민박을 하시려고 아주 전국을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많이 수집해 오셨잖아요. 그죠?
예.
예, 수집한 물건은 이제 현장에서 보시면 이제 실감이 나는 것이고. 자, 그럼 아직 입구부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디. 또 이 토지 내에는 여러 가지 이렇게 뭐 하루방 뭐 특별한 그 석조 건물이라든가 도예 공예품도 많지만 또 우측에는 또 뭐 과수원이고 나무도 많으네. 그죠? 예. 근데 이 하루방 이거 어마어마하게 큰데 이거 어디서 이렇게 큰 하루방을 가져오셨어요?
제천 경매장에서 사왔습니다.
아, 옛날에. 야, 이거 옮길 때 이거 그냥 못 옮기겠는데 엄청 커서
아이고, 크레인 차가 가지고 왔어요.
크레인으로.
예.
야, 하여간 참 대단하시네. <laughs> 나 이렇게 큰 하루방 처음 보네. 예. 자, 안으로 또 들어가 봅시다. 네. 뭐 주변 입구에 소나무도 그렇고, 야, 돌도 많고, 또 뭐 이렇게 조각품 이런 것도 엄청 많네. 소나무도 아주 잘 키워놓으셨고. 자, 이쪽 입구에 잠깐 봅시다. 여기 뭐 과수원인가?
가서 다, 나무는 다 있죠.
여기 보니까 뭐 복숭아, 사과, 배속도 없는 게 없네.
포도, 감나무, 뭐.
그러게. 저기 저 앞에 전봇대 있는데 저기까지잖아요. 하루방이죠? 이게.
예, 나
예, 그리고 이거 옛날에 물레방아 쓰던 것 같은데. 이것도 물레방아 쓰던 거고. 아유, 뭐, 이건 항아리도 많고, 정자각도부터 아주 민박을 이렇게 좀 특색 있게 하시려고 준비를 많이 하셨네.
예, 준비 많이 했습니다.
이 향나무는 엄청 오래 묵은 것 같으네요. 그죠?
예.
아, 참, 그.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있고, 요거 건물은 이제 사장님이 좀 주거하시는 거죠. 저쪽에.
예, 예.
예, 이따 들어가기로 하고, 이쪽부터 한번 가봅시다.
예.
야, 이거 뭐 볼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순서대로 봐야 될 것 같으네. 일단은 뭐 이게 돌 장식 작품들 많고, 항아리 또 이거는 뭐 이게 황토방이네요. 그죠?
황토 찜질방.
황토 찜질방. 찜질방부터 살짝 먼저 보고 갑시다. 아유, 이거는 뭐 아주 황토로다가 아주 그냥 나무도 엄청 크네. 이거 오래된 것 같은데. 구들장도 이거 불 떼는 거죠?
예, 불 때는 거예요.
여기에서 잠자면 그냥 아주 등짝이 시원한 게 건강에 좋겠네. <laughs> 여름에도 아닌데 지금 밖에 더운데 엄청 시원하네, 이 안에가.
많이 시원하죠.
황토라서 그런가?
예, 황토를.
여기 항아리가 이게 보통 항아리가 아닐세. 엄청 크네. 근데 이 안에 뭐 다 빈 항아리입니까? 뭡니까?
저 막장이 다 들었습니다.
이 안에 장이 들어있다고? 한번 봅시다. 어디 뭐가 들어있나. 이야, 아이고야, 진짜 다 들어있네.
장이 이래 소금을 다 쳐놨잖아요.
아, 막 장을 담궈 놓으셨네. 그럼 이렇게 많은 항아리가 지금 다 빈 게 아니라 꽉 차 있는 거네?
예, 몇 개만 좀 비고.
예. 그런데 이거 그러면 만약에 이 건물 토지 다 파시고 나면은 이건 어떻게 하나 장은 어떡하나?
그냥 다 주고 다 놓고 가는 거죠.
있는 그대로. 이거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예.
몇 년 됐을까?
아, 이거 한 15년씩 다 된 거예요.
15년 된 장도 다 놓고 가네?
예.
이거 한두 개. 사장님, 이게 제가 겉에서 이렇게 건물을 볼 땐 별거 아닌 걸로 봤거든? 근데 안에 들어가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안에가 이게 뭐야? 탈서부터 뭐 옛날 공예품, 옛날 장식품, 와, 이거 뭐 없는 게 없는 만물상이네. 이런 걸 다 어디서 구하셨어?
일지는 천천히 찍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많은 거를 어떻게 구하셨지? 이거를 얘기나 좀 한번 들어봅시다. 어디?
전국 다 돌아다니면서, 예, 뭐 이쁜 거는 이런 건 몽땅 사왔지요.
전국 다 돌아다니시면서. 아니, 여기 술도 이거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거 술은 누가 하나 그러면?
아, 그냥 다 놓고 가는 거지요.
아, 이 술도 다 놓고 가는 거야?
그렇죠.
와, 이거 대박이다.
술만 해도 한 300병 거진대요.
아유, 300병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보니까는 하소도 어마어마해.
300병 하다 200병 이상 되겠.
그러게 저기 노세 그릇 옛날 거서부터 전화기 탈서부터 뭐 골동품이란 골동품은 다 들어있네. 그럼 이게 다인가? 또 어디 있어요?
아유, 아주 또 있지요.
또 있어요? 가봅시다. 아이고, 이거. 아니, 이건 또 뭐야?
하소술.
아니, 근데 사장님, 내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하수소가 이렇게 큰 술은 처음 보는데, 야, 이거 몇백 년 먹었겠다.
천보죠. 아, 예, 예. 하던 자리가 100년 이상 먹은 거예요.
야, 그럼 이것도 놓고 가는 거야?
다 놓고 가야지요. 그거 뭘 그게.
그러면 이 부동산 산 사람은 장 아주, 아주 늙질 않고 장수하시겠네. 이거 하수 내가 보기엔 무지무지 오래된 거야.
아이고, 다 100년 이상 된 거예요.
야, 100년이 뭐야? 저건 더 됐을 것 같은데. 근데 이 드럼은 또 뭐야? 이게 사장님이 치시는 거예요?
예.
또 이런 것도 하셨구나.
예, 이런 것도 대충 배우고 있습니다.
성격도 아주 좋으시고. 그러면 저 위에 또 뭐가 있나?
아니요, 다녀보시면 안 돼요.
예, 예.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이번엔. 와, 이게 이 술값만 해도 이거 제가 보기에는 어마어마한데. 옆에도 뭐가 있네? 일로 와보시죠. 와, 이거는 뭐 옛날 함지서부터 옛날 대박. 뭐 약간 없는 게 없네, 골동품이. 이야, 이거 봐라. 물레서부터, 아이고, 예, 예, 여기 이쪽, 예, 이 순서대로 돌아가는 거야.
여기 차례차례 돌아가면 찍어야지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방향을 못 잡겠어. 이건 뭐야, 또 이런 거는?
풍차요.
풍차. 야, 이거 뭐, 이렇게 많은 걸 언제 모으셨어?
저기 뭐 천하기 옛날 그 골동품서부터 옛날 물건들, 그리고 이 뭐 배 쓰는 거, 와, 이거 왜, 어휴 깜짝이야. 이거 맨 큰 물개가 다 있어. 이거 물개서부터 저런 나무는 아주 엄청 크네 저거 조각품들. 야, 여기는 또 뭐야 이거. 옛날 뭐 함지서부터 대박서부터 노쇠 그릇, 뭐 이거 소멍에서부터 뭐 이게 탈곡기 같은 거 아닌가 이거? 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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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벼 타고 보리 타작 하는 거. 야, 이거 오래간만에 보는데 이거 저 새끼 꼬는 거네, 그죠?
보는 거. 이거는 가마에 찌는 가마의 틀.
야, 이게, 아, 이거는 가마 짜는 거네. 이게 아직까지 이런 게 있네. 그 이 안에 뭐 없는 게 없어.
이런 건 흔하지 않는 거예요.
드문 거지, 가마 짜는 것도. 그리고 이거 우리 옛날 어릴 때 왜, 뻥이요 해가지고 뻥 튀게 하는 거. 이야, 이것도 이거 멍석 또 있어요? 거기 한번 가봅시다. 이야. 아니, 사장님, 그 2층에도 또 뭐가 있는 모양이죠? 야, 아이고.
물건이 좀 있죠.
아이고, 이야, 이거 2층에도 엄청 많네. 이건 또 뭐야? 아주 옛날부터 쓰던 그런 공구돌서부터, 와, 어떻게 이런 걸 다 모았지? 수석서부터, 그 옛날 우리 선조들께서 쓰시던 뭐 물레 실 감는 거 이런 거. 이게 옛날 이 등사기 이런 거 참 오래간만에 보네.
이건 등사기, 저는 학교 쓰던 주판.
등사기, 주판, 아이고 주판도 크다. 응? 이야, 이거 어떻게 이 축음기도 이거 굉장히 오래된 거네 이거.
오래됐죠.
그죠? 이야, 이 칼도 이런 것도 아주 옛날 그 옛날에 쓰던 그런 검이네. 에? 와, 이거 물건이 뭐 여기도 술이 또 있네. 이거 와, 그냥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 그 사장님 체격도 이렇게 작으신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걸 좀 모으셨어? 야, 이것도 아주 옛날 옛날 것들, 골동품들. 야, 뭐 하나, 이거 뭐 핸드폰 옛날 거서부터 다 있네.
삐삐.
야, 삐삐. 아, 이게 이제 옛날에 초창기 삐삐네.
삐삐. 삐삐.
맞아. 옛날에 삐삐만 차고 다니도 얼마나 부러웠는데, 핸드폰서 옛날 그 역사적으로 그대로 보관하셨고, 함지서부터 옛날 우리 선조들이 쓰시던 그런 물건들 그대로 다 있네. 야, 근데 엄청나네. 이걸 전국에 다니면서 구했어요?
그렇죠.
그 몇 년이나, 이거 몇 년 동안 이렇게 많은 거를, 40년 동안.
40년요.
와, 대단하시네. 나 이런 물건들은 또 처음 보네. 이거 재봉틀도 옛날에 아주 오래된 거네, 이거.
예, 그거 된 거죠.
그죠? 이거는 절구가 엄청 크다, 야.
예.
나무로 된 절구.
참 이 건물은 이제 사장님이 숙식하시는 주택이나 마찬가지네요, 그죠?
아니, 민박하려고 지은 거예요.
아, 처음에는 민박하려고 지셨구나.
예. 거기 민박허가 다 붙어 있어요, 이거.
아, 민박 허가가 또 나 있고.
아, 나가 있어요.
아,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민박 허가를 내서 이제 하실 볼거리 민박을 하려고 하셨네.
예. 예.
아, 한번 안에 들어가 봅시다.
거기 볼거리 저기 저 다 찍.
사장님, 저기 이 토지 내에 웬 이렇게 아주 항아리도 작은 게 아니야.
그렇죠.
굉장히 큰 항아리인데 이거 이제 옛날에 우리 쓰던 어릴 때 쓰던 항아리 아니에요, 이게. 이게 또 엄청 많이 들어가, 양도 많이 들어서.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 탑도 있고, 와, 작은 탑, 큰 탑, 이게 엄청 많으네. 이것도 다 돈인데, 그죠?
그렇죠.
이거, 야, 이거 이렇게 많은 걸 갖다가 탑도 이렇게 작은 탑, 또 이 다보탑도 있고, 이거는 이게 뭐죠? 촛대바인가?
솟대 봐요.
아, 솟대.
솟대.
솟대바위네, 이게 그야말로.
솟대.
아, 이게 이제 민박 하시려고 이렇게 저기 황토로다가 지으신 건물이네요, 보니까. 아, 한번 봅시다, 어디. <clears throat> 야, 천장도 아주 원목으로다가 튼튼하게 했고, 주변에는 이제 전부 이렇게 이제 황토로다가 했고, 이쪽 주방도 아주, 어우, 타일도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 <laughs> 야, 이 원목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어디서 이걸 큰 나무를 잘라왔지? 엄청 크네. 사장님 그 내에는 원목이 엄청 많네. 요거는 이제 황토방이네. 아, 이것도 전부 황토로 해서 원목으로. 지금까지 이제 소유주 되시는 분의 직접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와, 진짜 40년 동안 전국 각지를 이렇게 방문하시면서 우리가 필요한 골동품, 전통, 고품, 소품들을 다양하게 우리 실생활에 필요한 거를 이렇게 수집하셨더라고요. 아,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점은요, 우리 강릉이 이제 관광도시인데요, 이렇게 골동품 박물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2층까지 꽉 차 있는 아주 수만 점의 이런 많은 다양한 골동품을 잘 활용한다면은 그야말로 전통 고품, 소품 박물관, 볼거리 커피샵, 전통 찻집, 관광농원, 체험장 등 다양한 그런 정도로 활용이 가능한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사료가 됩니다. 이렇게 또 혹시 많은 소품, 골동품 이런 고품, 소품에 관한 관심이 많으신 분, 또 강릉 지역에서 박물관 같은 거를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 그리고 전통 소품 박물관이라든가 볼거리 커피샵, 전통 찻집, 관광농원, 체험장 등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면적도 1704평이고요. 교통도 이천도로 바로 접해 있고, 강릉 바닷가도 15분 플러스 마이너스, KTX도 10분 플러스 마이너스, IC도 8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